옛날 옛적 한국의 논산 지역은 지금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었다. 논산은 광활한 들판과 맑은 강으로 유명했으며 그곳에서는 수확이 풍부하게 되는 특별한 황금 작물이 있었다고 전해진다. 옛날 논산에는 영험한 능력을 가진 노인 고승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다. 그는 매우 지혜롭고 자연과 소통하는 힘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었다. 고승 할아버지는 마을 사람들에게 농사 비법을 전수하며 마을이 번성하도록 도왔다. 어느 날 마을의 한 젊은 농부가 그의 밭에서 이상한 빛을 내는 어느 작은 씨앗을 발견했다. 그 씨앗은 다른 씨앗과는 달리 황금빛 광채를 띠고 있었다. 농부는 이 신비로운 씨앗을 고승 할아버지에게 가져가 조언을 구했다. 고승 할아버지는 씨앗을 유심히 살펴보더니 그 씨앗이 매우 특별한 작물의 씨앗이라는 것을 알아챘다. 이 씨앗을 통해 수확한 작물은 그 어떤 작물보다 크고 영양가가 높아 마을에 큰 풍요를 가져올 수 있었다. 단 이 씨앗은 매우 까다로운 환경에서만 자랄 수 있었고 올바른 시기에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키워야만 했다. 할아버지는 씨앗을 심을 적절한 시기와 올바른 방법을 농부에게 전수해 주었다. 젊은 농부는 할아버지의 가르침을 충실히 따랐고 마침내 그 많은 노력 끝에 농부의 밭에는 황금 작물이 자라났다. 이 작물은 단지 크기나 수량이 많은 것뿐만 아니라 먹는 이로 하여금 건강과 행복을 불러일으키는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었다. 황금 작물의 수확건으로 인해 논산 마을은 점차 유명해졌고 많은 사람들이 이 마을을 찾아와 놀라운 작물을 보았다. 고승 할아버지는 이 마을이 남을 돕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황금 작물도 계속 자랄 것이라고 하며 마을 사람들에게 화합과 온정을 강조했다. 마을 사람들은 할아버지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모두가 함께 힘을 합쳐 마을 전체가 번영할 수 있도록 했다. 황금 작물 이야기는 세대를 거듭할수록 전설이 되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졌다. 결국 이 이야기는 단지 농사에 관한 내용만이 아니라 함께 사는 모든 이들에게 서로 돕고 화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주는 상징적인 의미가 되어 논산 지역의 자랑스러운 전설로 남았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한 지역에 아름답고 평화로운 공주라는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은 산과 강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곳으로 사람들은 대대로 농사를 지으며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었다. 마을 한가운데는 크고 웅장한 성이 있었는데 그 성은 마을을 지켜주는 심장과도 같은 존재였다. 성에는 아름답고 인자한 공주가 살고 있었고 그녀는 백마를 타고 마을 사람들과 함께 자연을 사랑하며 교감했다. 공주 마을에는 오랜 전설이 내려오고 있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지역에 사는 백마는 신비한 정령의 화신이라고 했다. 백마는 수천 년 전 이 마을을 적으로부터 지킨 영웅의 자손이며 매 백 년마다 한 번씩 태어나서 마을을 지켜준다고 했다.
백마가 나타날 때는 항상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신호라는 믿음이 있었다. 공주는 자신의 백마 새벽과 함께 하루하루를 소중히 보냈다. 그녀는 백마 정령의 전설을 듣고 나서 새벽, 이 바로 그 정령의 화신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렸다. 공주는 새벽 과의 결속을 강화하고자 매일 새벽녘마다 산책을 나갔고 그때마다 새벽에 충실한 동반자가 되어 주었다. 어느 날 마을에 전혀 예상치 못한 위기가 찾아왔다. 멀리서 난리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왜적들이 마을을 침략해 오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갑작스러운 공격에 당황스러워하며 성을 중심으로 피난했다. 공주는 당황했지만 곧 마음을 다잡고 새벽에게 도움을 청했다. 그 순간 새벽은 공주 앞에서 눈부신 빛을 발하며 전설 속의 백마 정령으로 변신했다. 빛이 서서히 사방으로 퍼져나가자 백마는 거대한 날개를 펼치고 하늘로 날아올랐다. 마을 사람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곧 든든한 힘을 얻었다고 느꼈다. 백마 정령이 하늘을 날아다니며 왜적의 진영을 혼란에 빠뜨리기 시작했다. 순식간에 왜적들은 방향을 잃고 서로 충돌하기 시작했다. 그 틈을 타 마을의 용감한 젊은이들은 결연히 싸웠고 곧 왜적들은 물러나기 시작했다. 전쟁이 끝나고 평화가 찾아오자 공주와 새벽은 영웅으로 칭송받았다. 마을 사람들은 백마 정령이 이끌어 준 승리라며 기뻐했고 이 사건은 새로운 전설로 자리 잡았다. 공주는 백마 정령의 이야기를 다음 세대에 물려주며 마을 전체가 함께 지켜야 할 가르침을 줬다. 그리고 공주 마을은 다시 한번 평화 속에 번영하기 시작했다. 공주는 새벽과 함께 자연을 보살피며 마을의 미래를 밝게 이끌어갔다. 백마정령의 전설은 후손들에게도 계속 전해졌고 공주라는 이름은 더 이상 단지 한 지역의 이름에 머물지 않고 용기와 희망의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에 한국의 아름다운 마을인 담양에는 울창한 대나무 숲이 있었습니다. 이 숲은 아침 햇살을 받아 휘황찬란하게 빛났고 밤에는 달빛을 받아 신비롭게 빛났습니다. 이곳에는 특별한 전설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대나무 숲 깊은 곳에는 마법의 대나무가 자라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대나무는 원하는 소원을 하나 들어준다고 했죠. 어느 날 담양 마을에 호기심이 많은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준이었습니다. 준이는 마을에서 전해지는 전설에 대해 듣고 나서 마법의 대나무를 찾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홀로 대나무 숲 깊숙한 곳으로 나아가면서 준이는 다양한 동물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부엉이, 토끼, 그리고 한 마리의 여우가 준이를 쫓아다니며 친구가 되어주었습니다.
대나무 숲은 복잡하고 혼란스럽게 얽혀 있었지만 준이는 동물 친구들의 도움으로 길을 찾아갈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길을 잃어버릴 것 같던 순간 부엉이는 높은 나무 위로 날아올라 방향을 알려주었고 여우는 숨겨진 길을 찾아냈습니다. 그렇게 준이는 점점 더 깊은 숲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여정은 하루, 이틀, 사흘 이어졌고 마침내 어느 날 준이와 그의 친구들은 마법의 대나무가 자라는 비밀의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은 다른 곳과는 비교할 수 없는 장엄함으로 빛나고 있었고 중간에는 금빛으로 빛나는 대나무가 우뚝 서 있었습니다. 준이는 마법의 대나무 앞에 서서 자신이 가장 원하는 소원을 생각했습니다. 그는 마음속 깊이 사랑하는 가족들이 그동안 얼마나 그의 곁에 있어 주었는지를 깨닫고 그들을 위해 하려던 소원을 빌었습니다. 우리 가족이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라고 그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그 순간 소원을 이룬다는 표시로 대나무의 잎들이 부드럽게 흔들리며 주변을 환하게 비추었습니다. 준이는 깜짝 놀랐지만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의 동물 친구들 또한 기뻐하며 그 주위를 감돌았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습니다. 준이는 비록 먼 길을 떠나왔지만 다시 되돌아가야 한다는 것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경험했던 모든 일들이 그의 마음 속에 깊은 인상을 남겼기 때문입니다. 마을로 돌아온 후 준이의 가족들은 그가 떠나기 전보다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게 되었습니다. 준이는 자신이 믿고 있었던 전설이 현실이 되었음을 느끼면서 더욱더 자신감을 갖게 되었고 대나무 숲의 모험을 잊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렇듯 담양의 대나무 숲은 여전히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곳을 방문하는 이들은 자신만의 소원을 품고 돌아오곤 한답니다. 그렇게 대나무 숲은 영원히 사람들의 삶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대한민국 전라북도 고창 지역에는 풍부한 자연과 아름다운 대나무 숲이 존재했습니다. 이 숲은 청룡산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대대로 지역 주민들에게 신성한 숲으로 여겨졌습니다. 사람들은 이곳에선 늘 신비로운 일이 일어난다고 믿었고 숲 깊은 곳에 사는 전설의 용에 대한 이야기가 구전되었습니다. 청룡산의 대나무 숲은 햇볕이 잘 드는 아침이면 황금빛으로 반짝였고 바람이 불면 대나무 잎이 서로 부딪혀 마치 속삭이는 소리를 냈습니다. 이 소리를 청룡의 노래라 불렀습니다. 사람들은 이 노래가 들리는 날이면 복이 온다고 믿으며 아이들은 숲속에서 공놀이를 하거나 활기차게 뛰놀곤 했습니다. 하지만 대나무 숲에는 누구도 감히 가까이 가지 못하는 신비한 연못이 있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이 연못 속에는 수백 년을 살아온 청룡이 화려한 비늘을 밝히며 잠들어 있다고 했습니다. 청룡은 깨어나면 숲에 큰 비를 내리게 하여 고창 지역에 풍년을 선사하곤 했습니다. 어느 해 고창 지역은 유난히 가뭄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가진 곡식이 없어 근심에 휩싸였습니다. 이에 어린 소년인 수민이가 마을을 위해 청룡에게 도움을 청하고자 각오를 다졌습니다. 수민은 할머니에게 전해 내려온 청룡에 대한 이야기를 떠올리며 용감히 대나무 숲으로 향했습니다. 수민이는 숲속에서 길을 잃을까 두려웠지만 대나무 사이로 비치는 빛을 따라가며 연못을 찾았습니다. 연못에 닿자 그는 조심스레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청룡님, 이 마을을 구해주세요. 가뭄으로 인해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어요. 그의 순수한 마음이 대나무 숲에 울려 퍼지자 신기하게도 연못에 잔잔한 물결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연못 속에서 거대한 청룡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비늘은 햇빛을 반사하며 무지개 빛을 띠었고 그 위엄은 주변의 모든 것을 압도했습니다. 청룡은 수민이의 용감함과 간절한 마음에 감동하여 구름을 모아주었습니다. 곧이어 하늘에 장대비가 내려 고창 지역은 마침내 갈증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청룡은 수민이에게 특별한 돌 하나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이 돌은 늘 비가 필요할 때마다 나를 부를 수 있는 돌이란다. 하지만 오로지 사람들의 선의와 정직한 마음을 위해서만 사용해라. 수민은 돌을 소중히 간직하며 청룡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고창은 풍성한 수확을 누릴 수 있었고 수민이는 마을 사람들에게 큰 영웅으로 칭송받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수민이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고 청룡산의 전설은 더욱 깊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고창의 사람들은 청룡산을 신성하게 여기며 숲의 평온함과 대나무의 속삭임을 잃지 않도록 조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창의 대나무 숲은 수많은 세월이 지나도 여전히 사람들에게 신비로운 이야기와 함께 전해지고 있습니다.